최근 다양한 미디어에서 스타들의 명품 가구들이 크게 조명되고 있죠. 바로 고가의 가격 때문인데요. 1,000만 원이 넘어가는 가구를 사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당신이 몰랐던 인테리어 지식. 오늘 주제는 바로 명품 가구의 비밀입니다. 오리지널 디자인 가구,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명품 가구입니다. 명품 가구에서 이 명품은 명품백에서의 의미와는 다릅니다. 높은 가격의 사치품과는 다르게 마스터피스의 의미와 가깝습니다. 우리는 보통 감동을 주는 예술 명작의 마스터피스라고 말하죠. 그렇다면 마스터피스로 정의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오리지널 가구의 숨겨진 이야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사랑했던 의자 LC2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현대 건축의 거장 르꼬르비제가 디자인한 의자죠. 르꼬르비제가 건축에서 추구하던 이상은 바로 합리성과 표준화 정신이었는데요. 이는 그의 가구 철학으로 이어졌습니다. LC2는 쿠션과 프레임을 따로 제작해서 한데 합치는 것이 생산 공정의 전부입니다. 5개의 쿠션은 고정장치 없이 프레임에 딱 맞는 크기로 제작되는데요. 그의 건축 정신이었던 합리성과 표준화 정신이 가구로 투영된 결과물이었죠. 모더니즘의 정점에 있는 이 의자는 어느 각도에서 봐도 완벽한 정육면체를 이룹니다. 하지만 이 완벽한 디자인도 당대에는 너무 급진적인 디자인이라는 평가를 받고 생산이 중단되었습니다. 약 30년이 지난 1965년 이탈리아 가구회사 까시나가 독점 계약을 맺고 재생산을 시작하게 되면서 결국 이 위대한 의자의 진가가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까시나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른 오리지널 디자인 가구는 어떨까요? 실험 정신 끝에 완성된 당대 가장 완벽한 형태의 스틸 의자, 바로 체스카 체어입니다. 이 의자는 바우하우스에서 시작됩니다. 바우하우스는 당대 가장 유명한 독일 예술학교로 현대적이면서 동시에 아름답고 기능적인 작품을 만드는 것을 이념으로 삼았습니다. 마르셀 브로이어가 디자인한 체스카 체어도 그중 하나인데요. 바우하우스의 일기생이었던 마르셀 브로이어는 가구에 대해 완곡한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의 이런 생각은 가구와는 전혀 다른 자전거에서 시작됐습니다. 자전거 핸들 부분의 스틸 소재를 보고 영감을 받았는데요. 이 소재를 가구에도 적용하면 자전거처럼 튼튼하면서 기능에 충실한 가구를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급기야 브로이어는 자전거 회사에도 찾아가기도 했죠. 하지만 당시에는 목재 소재의 장식적인 의자가 주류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큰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실제로 그의 생각은 들어맞았습니다. 튼튼하면서 가벼운 이 스틸 소재는 그가 원했던 기능에 충실하면서 형태는 단순한 의자를 만들 수 있는 강점이 되었습니다. 그는 가구에 이 파이프 스틸 소재를 적용해서 최초의 스틸 의자를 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고 최대한 단순한 형태를 위해서 수많은 의자와 테이블을 만들어 도전했습니다. 이런 실험 정신 끝에 궁극적인 현대적 창조물 체스카 캔틸레버 체어를 탄생시켰습니다.
당시 캔틸레버 의자는 버팀대가 필요해서 시각적인 선을 망치는 반면 그의 의자는 단 하나의 구부러지는 파이프 스틸로 모든 것을 하나로 묶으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더욱 가볍고 단순하게 만들어질 수 있었죠. 바우하우스의 이상을 가장 순수하게 구현하면서 그의 이상을 완벽히 실현한 작품이 탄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디자인 가구를 왜 마스터피스로 정의하냐고요? 모든 오리지널 디자인 가구들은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디자이너의 깊은 고찰과 철학, 그리고 실험 정신으로 만들어진 역사적, 예술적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부자들은 비싼 값을 주면서까지 이런 명품 가구를 구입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책 부의 시선에서는 부자들은 최고의 가격이 아닌 최고의 경험에 돈을 쓴다고 합니다. 어떤 것을 구매함으로써 어떤 경험을 누릴 수 있는가에 가장 큰 가치를 두고 있다는 건데요. 바로 가치지향적인 소비를 하는 것입니다. 경험을 중시하는 이런 가치지향적인 소비는 사실 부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요즘은 흔하게 가치 소비를 지향하는 추세인데요. 예를 들면 제품이 환경을 고려해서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회사 경영인의 도덕성 등을 고려해서 구매하기도 하죠. 또한 비윤리적 기업에 대한 불매운동도 가치 소비에 해당합니다. 최근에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가구가 본인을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이 되었습니다. 현대인들의 가치 소비 대상이 가구로 확장되는 순간이 되었죠. 오리지널 디자인 가구와 유사한 레플리카 가구가 넘쳐나지만 오리지널 가구를 구매하는 이유는 디자이너가 지닌 정신과 철학, 그리고 역사적 순간까지도 함께 경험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오리지널 디자인 가구는 길게는 100년의 시간이 지났지만 그 생명력이 사그러들지 않고 여전히 사랑받는 작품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을 표현하고 특별한 경험을 주는 나만의 가구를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른 궁금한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